아시겠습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영특 영석입니다. 일단은 좀 가슴이 아픈 사연인데요. 이분이랑 연락이 안 돼요. 예, 연락할 일이 좀 있는데 지금 저는 생사가 걱정될 지경이거든요. 혹시 보시면 꼭 연락 주세요. 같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저는 여기 있는 무당은 이해가 가요. 인생을 그렇게 살았으니까 이해가 간다 이 말입니다. 근데 이 무당 옆에 붙어있는 덜 떨어진 인간들이나 특히 더 이해가 안 가는 거는 하, 이 무당 옆에 붙어있는 그 무당들이에요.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무당 옆에 붙어있을까요? 내용을 한번 볼게요. 재작년이었어요. 영화에 투자해준다고 한 거였고요. 대기업이나 투자할 수 있는 건데 개인은 못하는 건데 그 새끼가 입을 엄청 나불나불 하는 바람에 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. 영화 기생충에 투자한다고 이천십구 년 했던 것 같아요. 네, 수법이 똑같다고 합니다. 뭐 다른 피해자도 있었어요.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이고, 이거는 사실 제가 제자들 말만 듣고 편파적으로 적은 글이니까 넘어갈게요. 암수치도 높게 나와서 종합병원 가서 피이티, 씨티 찍어보라네요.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아요. 그 새끼는 생돈 뺏어가 호의호식하는데 악마, 쓰레기, 인간 말종. 저도 처음에 무료 점사 봐준 데서 문자 보냈다가 몇 명 순위 안에 들어서 당첨이 됐다며 부적하라 하고 찾으러 오라 하더니 명다리 하라며 크몽으로 금액 결제를 하더라고요. 저 만약 암이면 어떡해요? 수치가 삼십오까지가 정상인데 육백칠십이 나왔어요. 이렇게 높게 나온 사람 몇 년 동안 처음이라며 놀라시더라고요. 그 새끼 때문에 속 끓이다 이꼴 됐어요. 고소소송 너무 힘들어서 하고 싶지 않네요. 저런 새끼는 사회 악이에요. 더 이상 피해자가 안 나와야 될 텐데요. 영특님도 건강 잘 챙기세요. 영특님 그놈 영상에 생명수를 나눠주는 다단계 어쩌고 그러는데 무슨 말인가요? 글쎄요. 이제까지 했던 말처럼 구라일 겁니다. 구라고요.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여러분 제발 바로 보세요. 이런 거에 진짜 속아가지고 마음 속 끓이는 분 없길 바라는 목적에서 공익적인 마음으로 그런 목적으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